안녕하세요. 처음부터 이 1페이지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데 심심하니까 뒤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부터 읽어보는 논문입니다. 쭉 내려가 보면은 이런 내용들이 있고 맨 뒤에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내려와서 우리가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이 response에 대해서 이제 전부 다 공부를 해볼 거고, 남은 게 지금 ORR이랑 DCR 있죠. 그 다음에 CR도 있는데 이거 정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PFS, 우리가 OS랑 PFS를 중요하게 보잖아요. 이거 그래프 보는 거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용어 정리 이제 남은 거 조금만 더 하고 내려가면 되겠죠. 딱 올라오니까 이제 마지막에 좀 되게 긍정적인 말이 있어서 먼저 언급을 하고, 지금 중국에서는 아파티닙이 다른 이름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죠. Afatinib therapy는 아주 이제 reasonable한 옵션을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되게 안전하게 이제 이전에 이제 항암 치료를 받았던 하지만 실패했던 그런 환자들에게 아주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봤을 때 중국에서 판매되는 아파티닙도 1차 치료제가 아니라 뭐 2차, 3차 치료제인 걸 알 수 있죠. 왜냐하면은 이전에 항암 치료를 먼저 받았기 때문에 만약에 1차 치료제로 써였다면은 이 failed to prior chemotherapy라는 말이 없겠죠. 그래서 중국에 있는 것도 2차 아니면은 3차 치료제로 쓰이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아주 reasonable한 옵션을 제공하고 있다 라는 말을 해주고 있고, 웬만하면은 이제 그 영어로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도 이제 밤이 되고 하니까 좀 힘들어가지고 한국말로 된 걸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ORR, DCR은 먼저 이 부분 30% 작아진, 20% 이상 커지지 않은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기준이 이제 뭐 PR이랑 PD랑 좀 비슷하다는 느낌을 들죠. PR은 종양이 30% 작아진 걸 말하는 거고 PD는 20% 이상 커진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ORR은 Overall Response Rate, 그래서 반응률. 그 PR의 R이 response였잖아요. Partial Response. 그 다음에 완전 관해는 Complete Response. 그래서 R이 들어가서 발암 이제 종양이겠죠. 이거 사이즈가 30% 이상 작아진 환자의 비율을 이제 나타내는 걸 말하고요. Partial PR, partial response랑 일맥상통하는 통계겠습니다. DCR은 이제 disease control rate인데 이제 PD가 아닌 사람들을 다 합친 비율이겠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으로 가서 DCR은 종양이 커지지 않은 사람이니까 이 PR이랑 SD를 이제 뭐 합친 거겠죠. 그 다음에 완전 관해된 사람도 포함을 해서, 그래서 PD가 아닌 사람이 이제 DCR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DCR이랑 ORR은 이거 뒤에 숫자를 안 알려줘도 이걸로 이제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DCR은 뭐였죠? 종양이 커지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럼 종양이 커진 경우를 전체에서 빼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Progression Disease, PD는 종양이 커진 사람이죠. 이게 아닌 사람들이니까 먼저 35 빼기 6, 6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어디 잠시만요. 여기서 Progression Disease 6명이 커졌죠. 그럼 나머지 29명은 커지지 않은, 뭐 작아졌거나 없어졌거나 뭐 커지지 않았던가, 뭐 stable하던가 partial response였던가 complete response였던가 겠죠. 29명입니다. 그러면 이 29명이 전체에서 35, 그럼 0.82, 반올림하면 0.83, 83%, 0.83%입니다. 83%죠. 돌아와서 보면은 DCR은 83. 뒤에 조금 안 맞는데 83%로 나왔죠. 우리가 방금 계산한 거랑 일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DCR을 안 보줘도 계산을 해볼 수 있는 거고, 계산했죠. 그럼 이제 ORR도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ORR은 이제 30% 이상으로 작아진 사람을 말하기 때문에 작아진 거는 이제 PR이겠죠. Partial Response. 그래 여기서는 이제 Complete Response, 그게 CR인 것 같은데 여기는 CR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숫자를 다 한번 더 해볼게요. 지금 5, 25, 6입니다. 5, 25, 6. 5 더하기 25 더하기 6 하면은 36입니다. 이 36은 어디서 본 숫자냐면은 total입니다. 그러니까 total 36명이니까 암이 작아진 사람, 암이 그대로인 사람, 암이 커진 사람 다 합쳤을 때 36명이니까 암이 없어진 사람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ORR에 들어가는 거는 partial response밖에 없죠. 암이 작아진 사람은 없으니, 암이 없어진 사람 없으니까 암이 작아진 사람, 이게 5명. 이것도 계산을 해보면 5명을 36으로 나누면은 0.138888 나옵니다. 13%가 나오죠. 요 숫자 보면은 13% 맞죠. ORR은 13%. 그래서 우리가 이제 DCR, ORR 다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게 밤이 되니까 좀 눈도 침침하고 집중력도 좀 떨어지는데요. 그래도 힘을 내서 이제 우리가 처음에 보기로 했던 거 있죠. 그거 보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 보니까 이제 response가 나왔죠. 이해가 이제 한 방에 되실 겁니다. 왜냐면 우리가 용어 정리 다 했고 계산도 해봤고 다 해봤기 때문에 친숙하실 겁니다. 그래서 N은 36은 이제 전체 total number를 말하겠죠. Patient, 환자의 수를 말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number, 몇 명이냐. 그래서 complete response는 우리가 추론했듯이 0명이었죠. 마찬가지로 0명 맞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렇고 이제 PR, partial response는 5명이었고 이제 종양이 커진 사람은 6명, 1명 더 많다고 했죠. 그래서 6명, 그 다음에 stable disease는 25, 그 다음에 ORR이나 DCR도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숫자도 이렇게 나오고, 이 ORR은 이 PR 숫자랑 같죠. CR이랑 PR을 더하면은 이제 ORR의 넘버가 나오는데 5명 됐죠. 그 다음에 이제 DCR 같은 경우에는 PD가 아닌 사람들이니까 PD는 종양 커진 거잖아요. 커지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CR이랑 PR이랑 SD를 더한 겁니다. 그래서 0, 5, 25 해서 30이 나와야 되는데 27이 적혔네요. 이거 얘네 숫자 틀렸네요. 이거 30명인데 여기 DCR, CR이랑 PR, SD 더한 거라고 나와 있죠. 여기 테이블 2에 CR, PR, SD를 더해서 이제 근데 이거 27로 잘못 숫자 넣었네요. 뒤에 퍼센트 보면은 맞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면 30명 나누기 36 하면은 0.833. 아까 제가 위에서 이거 35로 했는데 36으로 하면은 0.833 나오죠. 제가 1을 왜 어디 갔는지. 그래서 지금 30명을 36으로 나눠야 0.833이 나오는데 이게 숫자가 맞죠. 퍼센트는. 근데 이거 숫자를 계산을 잘못 넣었네요. 이런 거 숫자 검증은 안 하나요? 뭐 그래도 옆에 퍼센트가 맞으니까 뭐 이런 자잘한 실수는 뭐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받고 이제 위로 올라와서 이제 progression free survival을 이제 보기로 했죠. Median PFS는 3.82 months입니다. 3달, 한 거의 4달에 가깝게 살아있던가 종양이 커졌던가, 아, 예, 죽었던가 종양이 커졌던가.
입니다. 그래서 옆에 이 Y축은 proportion이죠. Proportion 비율. 그러니까 전체가 다 일단은 치료 들어갔을 때 이제 1로 모두가 다 이제 측정이 되고 있다가 이제 중간에 계속 떨어지죠. 시간이 갈수록 뭐 죽거나 종양이 커지거나 하면서 이탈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 다다다다다다 이탈이 되고 대략 이쯤에서 그러니까 급속도로 이탈이 되다가 이쯤에서 또 살짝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또 여기 이쯤에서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가서 여기까지는 긴 시간 여기 살아있거나 종이 커지지 않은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이 구간에서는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이제 이탈되는 그 비율이고 이거를 이제 median 하니까 3.82가 나온 거죠. 3.8이면은 대략 이쯤에 있겠네요. 이 time이 month니까 이거는 20달, 30달. 그러니까 이게 outlier죠. 이것들 제거해 주려고, 그러니까 고려를 좀 안 해주려고 median으로 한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봤는데 뭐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뭐 조금 더 자세히 다루던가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